안녕하세요. 초보대장 두목입니다. 오늘은 pathofexile2 초보분들을 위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이것저것 싫고 그냥 따라하기만 하면 엔드게임까지 easy하게 가는 걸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난 소환수 build는 싫다 하시는 분들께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소환수 build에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셔야 할 단어는 세 가지입니다. 소환수, 에너지 보호막, 정신력, 이 세 가지 단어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build는 해골 방화범과 화염 공격으로 소환된 격노의 유령이 공격을 하고 플레이어는 소환수 뒤에서 안전하게 인화성과 고통의 공물을 사용해주는 게 끝입니다. 스킬은 화면의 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스킬gem과 정신력 gem, 보조gem을 얻으실 때마다 표에 나와 있는 순서대로 gem을 만들어 스킬gem 칸에 넣으시면 됩니다. 스킬은 높은 레벨의 gem을 얻으실 때마다 gem 레벨을 높여가며 진행해주세요. 처음에는 해골 저격수와 발굴로 deal을 하고 스킬gem을 얻을 때마다 전염, 정수 흡수 gem을 만들어 사용합니다. 적들이 나타나면 전염을 걸고 전염에 걸린 적을 죽이면 주변의 적들이 쉽게 죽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이에서 십삼 렙 정도까지의 위치는 조금 고통스럽지만 격노의 유령 스킬을 사용하는 순간부터 편안해집니다. 그때까지만 버티시면 됩니다. 격노의 유령은 buff 스킬로 화염 스킬을 사용하면 자동으로 발동됩니다. 격노의 유령 스킬gem을 만드시게 되면 반드시 화염벽 스킬을 사용해서 소환하시기 바랍니다. 아틀라스 진입 후 스킬 구성의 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킬의 칸은 하위 jeweler orb를 사용해서 세 개까지 칸을 늘릴 수 있습니다. 세 칸에서 네 칸은 상위 jeweler orb로, 네 칸에서 다섯 칸은 완벽한 jeweler orb로 늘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상위와 완벽한 jeweler orb는 너무 비싼 관계로 바알 orb 작업을 통해서 도박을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바알 orb 작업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킬gem의 하위 jeweler orb를 사용해서 세 개의 소켓을 만듭니다. 바알 orb를 바릅니다. 결과물을 확인합니다. 알아두셔야 할 내용은 바알 orb를 사용한 경우 스킬gem의 레벨이 낮아지거나 칸이 줄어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바알 orb를 사용한 아이템은 타락되어서 다른 변화를 줄 수 없습니다. 결과물이 안 좋게 나올 수 있으니 사용할 수 있는 스킬gem을 최소 두 개 이상 보유하시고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같은 스킬gem을 두 개 이상 만드는 방법은 스킬창에서 사용하는 스킬gem을 빼고 미가공 스킬gem으로 그 스킬을 다시 만드시면 됩니다. 물약은 레벨에 맞게 사 렙, 십 렙, 이십삼 렙, 삼십 렙, 사십 렙, 오십 렙, 육십 렙마다 바꿔주시고 생명력 물약에서 가장 중요한 옵션은 즉시 회복입니다. 아이템에서 체크해야 할 중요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소환수 스킬 플러스가 붙을 수 있는 장비는 scepter, 투구, 목걸이가 있습니다.
정신력이 붙을 수 있는 장비는 무기, 목걸이, 갑옷, 전설 방패입니다. 필수 코어 아이템은 없습니다. 하지만 있으면 좋은 고유 아이템은 참나무 맹세, 부적 문양 방패입니다. 초반에 정신력이 오십 붙어있는 참나무 맹세, 부적 문양 방패를 구매하셔서 플레이하시면 좀 더 쾌적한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더보기란에 있으면 좋은 고유 아이템 링크를 남겨두겠습니다. 자신의 currency에 맞춰서 쇼핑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다면 모든 아이템에 철룬을 장착하여 에너지 보호막을 증가시킵니다. 홈이 없는 장비는 숙련공의 오브를 통해서 소켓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게임 플레이 중 홈이 있는 장비는 꼭 주워서 분해 작업대에서 분해하시기 바랍니다. 패시브 노드에서 중요한 부분은 소환수와 에너지 보호막입니다. 우선 검색에 소환수로 찾아서 패시브 노드를 찍어주시고 자꾸 죽는다면 검색을 에너지 보호막으로 바꿔서 생존을 챙기시고 다시 소환수로 검색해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신의 아이템 상황에 맞춰서 찍어주시면 되지만 초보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는 노드는 링크에 걸어두겠습니다. 전직은 인퍼널리스트입니다. 전직의 순서는 충성스러운 지옥불 사냥개, 뒤바뀐 육체, 베이다트의 의지, 베이다트의 손 순입니다. 플레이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염벽을 사용해서 경로의 유령을 소환하고 해골 방화범과 같이 공격을 합니다. 보스 혹은 유니크 몹이 나오면 인화성과 고통의 곡물 스킬을 사용합니다. 플레이어는 앞에 나서지 않고 본체인 소환수들의 뒤에서 스킬을 사용하면 됩니다. 인퍼널리스트 해골 방화범 빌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초보대장 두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